십일 번 다음 같은 시기에 제의하였던 국왕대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려사니까 고려가 되겠고요. 성균관을 다시 짓고 이색을 판 개성부사 겸 성균관 대상으로 삼았다. 자, 요거는 바로 공민왕 때 에, 성균, 그러니까 이제 그 국학, 예, 국자감했던 성, 어, 국학, 이거를 이제 성균관으로 확실히 자기 매임하는 그러한 것이죠. 어, 원래 그 고려의 성, 어, 국학, 국자감, 잠깐 성균관으로 이제 성균관 이렇게 바뀌기도 하는데, 이때 특징은 이제 유학뿐만 아니라 기술학도 배웠는데, 공민왕 때는 이걸 순수한 유학교육이다. 그리고 이색, 이게 바로 이재현 성리학자 유명한 이세혁의 수제자이죠. 그리고 음, 교수진으로 어, 정몽주, 뭐 정도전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신진 사대부들이 대거 어, 양성케 됩니다. 그래서 공민왕 개혁정책 뒷받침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공민왕 대의 역사적 사실을 고른 것입니다. 바로 나오네요. 삼 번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하였다. 이 원외간섭기 때 가장 어, 큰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권문세족이 불법적으로 어, 농민들의 토지를 뺏고 농민들을 노비로 삼는 것이죠. 이 전민을 바로잡는 전민변정의 문제에 이제 요거와 관련돼서 에, 원외간섭기 때 여러 가지 이제 에, 이런 개혁을 하려고 했었어요. 뭐 제일 먼저 충렬왕 때는 홍자번의 편민 십팔사라는 걸 통해서, 그 다음에 충선왕 때는 사림원을 통해서 했습니다. 사림원 개혁정책. 그 다음에 그 다음 충숙왕 때는 찰리 변이도감, 그 다음에 충목왕 때는 정치도감. 여기 이 번 정치도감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건 충목왕 때죠. 그리고 앞서 잠깐 그 충선왕 때 그 사림원 정치와 함께 소금의 전매제, 바로 가겸제를 천삼백구 년에 처음 시행하였죠. 예. 자, 이 번, 사 번이 어느 왕인지 알고, 그 다음에 정동행성을 설치하였다. 일본을 원정하기 위해서, 예, 관련된 기구니까 충렬왕 때 두 차례 그 원의 정벌 여몽연합군이 갔지만 실패했죠. 그렇지만 이후 정동행성은 계속 존속이 되어서 아, 간섭을 하게 됩니다. 정동행성 이문소를 통해서 이것도 나중에 공민왕 때 폐지가 되죠. 폐지라면 이제 정, 어, 공민왕이 맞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신돈의 전민변정도감 공민왕 때 업적입니다. 다음 십이 번 다음같이 주장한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게 되는 것은 오호라 작년 시월에 저들이 한 행위는 음력 시월일 텐데 그러면 이제 양력 십일월이고 만고에 일찍 없던 한 조각 종의 강제로 조인하게 오백 년 전에 던 종묘사직이 하룻밤 사이에 망했으니 우리 의병군사의 올바를 믿고 적의 감당을 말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습니다.
나라가 망한 거다. 어? 그러면 한일 병합? 아니면 을사조약? 자, 그런데 의병이 일어나는 것은 을사조약밖에 없죠. 을사조약은 어, 나라가 망한 거랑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외교권을 박탈당했기 때문에. 그러면 을사의병 관련된 인물이고, 이때 이제 세 사람을 잘 알아야 되죠. 바로 예, 요 자료를 쓴 에, 바로 최익현이죠. 요 자료를 알아야 좀 뭐 풀 수는 있긴 하겠네요. 그 다음에 에, 근데 모르더라도 이제 그 나머지 인물들은 업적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홍 최익현은 좀, 좀 여러 가지 이제 근현대 많이 나오는 그런 업적이, 업적이라기보다 하여튼 그런 일들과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또 쉽게 고를 수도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나오는 예, 의병을 꼭 홍주성을 접니다. 홍주성과 관련된 거 충남 홍성, 이거 전직관료 출신 민종식. 그 다음에 최익현이 이제 뭐 태인 또는 순창에서 걸기했고요. 또 하나가 이제 경북 울진 평해 쪽 일월산을 중심으로 한 평민 출신 의병장 신돌석, 요 세 사람을 알면 되겠습니다. 자, 최익현은 어, 의병을 일으켰는데 을사병을 일으켰는데 관군과 마주치자 국왕의 군사는 쌀 수 없다 해서 스스로 무기를 내려놓고 결국 일본 군인에 의해서 대마도, 쓰시마도 압송되고 거기서 어, 단식투쟁 끝에 결국 어, 순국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최익현 하면 좀 유명한 것이 이제 강화도 조약 때 바로 지부복골 상소로죠. 도끼를 베가지고 뭐 관철이 안 되면 목을 자르라 뭐 이런 강렬한 각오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왜놈이나 양놈이나 마찬가지다 본질. 그래서 개항을 반대했죠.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당시. 그래서 정답은 니은 듯이 됐고요. 십삼 도 창의를 고 서울진공작전을 지휘했다. 이거는 십삼 도 창의군 서울진공작전은 바로 정미의병을 하는데죠. 천구백팔 년 일월 양주 쪽에서 이인영이라는 사람이 예, 총사령관으로 십삼 도 창의군을 이끌었죠. 그리고 군사장 허위. 근데 아쉽게도 이분은 당시 부친상을 당해서 불효는 불축이다 외치면서 모든 권력을, 권한을 허위에게 넘기고 자신은 삼 년상 지낸 후 다시 하겠다는 좀 어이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죠. 이 이인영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삼 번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삼 번. 다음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백제 역사유적지구 문화유산 중 부여군에 속한 것만을 모두 그러면 이천십오 년에 백제 역사유적지구 문화유산 지정이 됐는데 공주, 부여, 익산 요 세 군데가 있습니다. 자, 뭐 익산이야 미륵사지만 잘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부여냐 공주냐 어떻게 하느냐? 공주는 공주부여하는 것은 이제 산성하고 고분군이에요. 먼저 고분군을 보면은 공주는 어, 송산리 고분군이죠. 그러니까 니을 틀렸고 이건 공주고. 그 다음에 산성은 공산성이에요. 공주니까 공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부여는 능산리 고분군이 유명하고요. 산성은 부소산성이 유명합니다. 이미 뭐 니은 리을이 공주란 거 쉽게 알 수 있으니까 기역 디귿밖에 없네요. 그리고 관북리 유적. 그 다음에 부여 정림사지 오층 석탑이 있죠. 예. 그래서 정답은 아, 어, 기역 디귿 예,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 다음 밑줄친 그의 행적으로 옳은 것은, 자, 요거 많이 나오는 자료예요. 아, 왕이 수도 금성에 성곽을 쌓으려니 새로 큰 성을 쌓으려고 해서 문의하니 그가 말하기를 비록 초야에 살더라도 정도만 행하면 보급이 오래 갈 것이요 만약 그렇지 못한 여러 사람은 수고롭게 성을 쌓을지라도 아무 이익이 없다. 이에 왕은 성산을 그만뒀다. 자, 삼국 통일을 한 문무왕이 자신감이 넘쳐서 한번 성전 한번 크게 싸워보서 위험을 보여주려 했죠. 근데 당시 의상 대사가 여기에 대해서 은근히 비유를 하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어, 반대를 하자 문무왕이 중단했다. 그러니까 의상의 업적을 에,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의상하면 뭐 화쟁, 화엄일승 법계도, 또 화엄 십찰, 부덕사를 비롯한 요걸 잘 알면 되겠죠. 당에 유학하고 와서 돌아왔죠. 원래 같이 가려고 했던 원효대사는 해골 바꿔주면서 일체유심조 깨닫고 돌아왔죠. 예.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화엄 십찰 부석사. 아, 일 번은 이제 원효대사에 대한 설명입니다. 당시 중관 유식, 이 불교 간의 그 이론 논쟁이 많았는데, 일식 화쟁, 응? 어, 또 뭐 원융해통, 예. 그래서 어, 두루 원만하게 조화 통합을 강조하는 이런 것이 바로 어, 원효죠. 그 외에 뭐 정토종, 불교의 대중화, 아미타 신앙. 자, 당에 들어가 유식론을 독자적으로 시행했다. 유식불교, 이거는 이제 원칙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같이 공부했던 이제 당나라 유명한 현장의 그런 문화생인데요. 에, 그 서명학파 규기와 치열한 논쟁을 했었죠. 예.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가지산파를 개장, 개창하면서 선종을 보시다. 우리나라 최초로 선종을 보급한 사람은 당에 갔다 왔던 도의라는 사람입니다. 팔백이십일 년에 돌아와서 선종 구산 중 첫 번째인 가지산파, 장흥, 보림사와 관련돼 있죠. 예, 보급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의라는 사람. 다음 십오 번. 다음 풍속이 행해진 나라의 중심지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했던 문화에서 오는 것은, 이것 사람들은 삼국, 아, 시체를 매장, 가매장했다가 썩은 뒤에 다시 뼈만 추려서 큰 목각에 넣는다. 가족들의 시신도 모두 여기에 합장했으며, 어? 가족 공동묘 옥저죠. 옥저의 위치는 함경도 지역, 함경남도 이쪽에 동해안 쪽에 거기 지역이죠. 그 위치를 찾아보면은 자, 선지가 전부 다 이제 고대 비석인데 창녕비, 진흥왕 숭숭비 중 경남 창녕하고 관련돼 있죠. 아니고 황초령 요거하고 마운령 함흥 근처이죠. 그러니까 요게 제일 가깝네요. 예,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사택지적비. 자, 사택지적비는 백제 의자왕 때 대신인 사택지적이 늙음을 한탄하면서 원찰을 에, 세우겠다 뭐 이런 것을 담은 불교 도교적인 그런 거와 관련된 시 문구가 담겨, 담겨져 있죠. 어, 뭐 의자왕이면 뭐 부여와 관련이 되겠죠. 잘 모르더라도 거기밖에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충주 고구려비, 충주라고 돼 있으니까 충북 이거 전혀 관련 없고, 이건 중원 고구려비고 장수와 관련돼 있죠. 예. 황초령비, 예. 옥주 근처 아, 함경도 찾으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밑줄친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독립신문에 관여했던 그는 독립신문사의 고, 어, 국문동식회를 중에서 국문이라니까 한글과 관련된 걸 알 수 있고요. 천팔백구십 년 사월에 국문원이라는 글을 발표하게 됐다. 그는 당시의 문장들이 한문에 토를 다는 형식에 그치게 되면서 실제로 말하는 대로 글을 쓰는 언문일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자, 요렇게 일, 이른 나이 구한 말에 이렇게 활동을 했으면은, 자, 한글학자 뭐 주시경, 유길준. 근데 유길준은 뭐 이런 뭐 독립신문이랑 관련 없고요. 이것은 바로 주시경 선생님입니다. 한임쌤 주시경 선생님. 구, 어, 국어문법을 정리한 책 이름이 국어문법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배재학당 이승만 박사와 동문이고요. 같이 독립신문에 활동을 했었고, 이승만이 한성감을 했을 때 뭐 육효표를 건네주었다 뭐 그런 일화도 있었어요. 탈옥에 했는데 이제 <laughs> 실패하기도 했었죠. 자, 아무튼 그렇게 되고요. 근데 요 문제 풀 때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주시경 선생님은 굉장히 잘 못 먹었, 못 드셨어요. 너무 가난하게 사셔서 예, 마흔도 못 넘기고 돌아가셨는데 천구백십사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 나오는 한글 단체인 조선어 연구회라든지 조선어학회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따라서 일 번에 우리말 큰사전, 사 번에 한국마초통일안, 이거 전부 다 조선어학회와 관련된 거죠. 조선어학회는 천구백이십육 년에 기존의 조선어 연구회가 계승 발전된 겁니다. 그러면 조선어 연구회는 주시경의 제자인 임경재, 장지영, 뭐 최현배 이런 사람들하고 관련돼 있죠. 그러니까 조선어 연구회 천구백이십일 년 주시경 선생님이 만약 오래 살았다면 그것을 주도적으로 했었겠죠. 그 전에 안타깝게 돌아가셨습니다. 자, 정답은 국어문법을 저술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것이 이제 최초의 그 국문 연구하는 단체가 천구백칠 년 학부 내 주시경 선생님이 중독법을 위한 지석영 선생과 함께 국문연구소를 만들어서 연구를 했었습니다. 자, 다음 십칠 번 밑줄친 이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의 중국 침략이 본격화되자 중국 본토에서 활약하던 독립운동자들은 좌우의 대립을 지양하고 민족 연합전선을 형성하기에 상하에서 한국 대일전선 통일 동맹을 결성하고 민족 유일당을 제창하였다. 이에 여러 단체들이 이사들이 난징에서 회의를 열고 이 단체를 창건하였다. 이런 단순한 단체의 동맹이 아니라 단일 정당을 형성한 것이다. 중국 관내에서 이제 뭉쳐진 그러한 단체 천구백삼십 년대 바로 천구백삼십오 년 칠월에 의열단을 이끌던 김원봉이 주도하여 만든 바로 민족혁명당입니다. 당시 우파 쪽에서도 일단 김원봉 선생님은 좌파 계열로 이제 간주를 하시면 돼요. 뭐 엄밀히 말하면 무정부 계열이지만 공산주의 이런 세력과도 좀 연결이 좀 돼 있어요. 에, 그래서 이제 그 민, 이제 좌우 이제 통합의 그러한 단일 정당으로서 이제 여기 나오는 이제 지청천, 조소앙 이런 인물들도 참여를 했는데 민혁당이 너무 이제 그 좌파 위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결국 김원봉이 독주를 했다는 거죠. 여기에 불만을 품고 탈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 번은 틀린 말이에요. 순서가 바뀌었어요. 김원봉의 독주로 지청천, 조상홍 등 우파 인물들이 탈퇴했다. 이 개월 만에 탈퇴해버렸어요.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에. 그리고 김구 선생은 아예 참여하지 않고 임정을 이끌던 천구백삼십오 년 십일월에 한국국민당이라는 것을 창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임시정부 내 당, 정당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분석을 보죠. 동북항일연군은 산하의 군사조직이다. 어? 동북항일연군, 이것은 동북인민혁명군을 동북지역, 만주지역의 그러한 사회주의 계열의 항해분자 단체이죠. 원래 동북인민혁명군, 말 그대로 인민혁명 이런 걸 나오니까 너무 좌파 계열이 강하고, 원래 여기에 그 김일성 등 항일 유격대, 조선인 항일 유격대가 활동을 했는데, 당시 어, 천구백삼십사 년 그쯤 즈음해서 민생당 사건이라는 걸 통해서 어, 공산당 내에서도 어, 조선인 차별과 탄압이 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투력이 약화되니까 당시 이 동북인민혁명군이나 동북항일연군이나 다 중국 공산당 중공의 그런 동북지구의 그런 만주지부의 그런 산하 군사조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에, 약간 그 사, 에, 공산주의 그런 색채를 빼기 위해서 그냥 말 그대로 동북 지역의 항일, 일본과 저, 대항하는 모든 사람이 연합하자, 뭐 이렇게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천구백삼십육 년에 이제 나오게 되고, 보천보 전투 뭐 이런 거 유명하죠. 김일성이 여기서 에, 이군 육사장으로 활약을 했었죠. 에. 자, 틀렸고, 그러면 이제 그 사 번 보면은 한국독립당, 한국국민당, 조선혁명당 삼 당 통합으로 만들어진 것은 바로 천구백사십 년 오월에 바로 아, 임시정부의 최대 통합 여당이 되는 바로 통합한국독립당이 됩니다. 아까 나왔던 지청천 조소앙이 예, 민혁당에서 탈퇴한 다음에 뭐 여기저기 전전긍긍 하다가 결국 천구백사십 년 오월 예, 김구가 이끄는 한국국민당, 그 다음에 한국독립당, 이게 이제 오리지널 삼균주의 조소앙이 이끄는 이 기반한 한국독립당, 그 다음에 지청천 장군이 이끄는 조선혁명당. 뭐 당류는 너무 깊이 들어가면 헷갈리니까 뭐 요, 요 정도 선까지만 아시면 돼요. 요 통합을 한 것이 바로 아, 통합 한국독립당이 되겠습니다. 뭐 만주에도 있고 뭐 이런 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 조소앙의 여전히 삼균주에 기반을 둔 그러한 강령을 채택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통합 한국독립당이 되죠. 천구백사십 년 오월. 자, 이 문제는 민혁, 민족혁명당 문제이고요. 김구 선생은 참여하지를 않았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요. 다음 십팔 번. 아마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헷갈리는. 밑줄친 기역에 해당하는 토지에 대한 설명을 온 것을 하겠습니다. 자, 오월 을사의 태조가 예산진에 행차하여 이르기를 너희 공경장상은 국록을 먹는 사람이므로 어쩌고저쩌고, 이제 고려사니까 조선 태조 왕건은 아니겠죠. 예. 그러면 태조와 관련된 태조, 어, 토지 문제 뭐, 뭐가 없어요? 어, 역분전이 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건 역분전을 물어보는 건 아니에요. 역분전은 이제 농공행산을 통해서 어, 수조권을 지급하는 것이에요. 자, 그 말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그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에서 농공행산을 주는 것이고, 그러면은 후삼국을 통일한 다음에는 수조권 지급과 관련된 토지가 이제 나와서 에, 전시가의 어떤 효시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그 전에는 어떠한 토지제도가 있었느냐? 신라와 관련된 것이 바로 시급과 녹읍이 있죠. 예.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어, 시급과 녹읍은 일단 본질은 좀 비슷한데 조금 차이가 있긴 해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아요. 시급이나 녹읍이나 어떤 일정 지역을 거기를 주고 거기에 사는 농민들의 조용조를 거둘 수 있는, 즉 수조, 공부, 그 다음에 여격동원 이런 거, 예, 세 가지가 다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물론 자세히 들어가면 이게 뭐 어느 건 되고 어느 건 안 되다, 뭐 학자들마다 이론 있지만, 그런데 이 문제를 풀려면 녹읍하고 식읍을 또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어, 근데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녹읍이라는 것은 관료들의 어떤 직역에 대한 대가예요. 그리고 식읍이라는 거는 뭐 큰 공을 세웠다든지, 어, 왕실 사람이라든지 뭐 이런 뭐 국가를 뭐 위난에서 구, 구했다든지 뭐 이런 아주 큰 공을 세운 사람, 왕실 이런 아주 그 특혜를 받는 것이고요. 이 식읍은 조선 초까지도 존재를 했습니다. 세조 때까지도. 예. 그리고 식읍이라는 것은 어, 일정 지역뿐만 아니라 거기에 사는 실제 호수, 이 식자라는 게 호수와 관련돼 있어요. 뭐 좌식자 계급 고구려에 있는 것처럼 뭐 몇만 호, 뭐 이만이다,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에, 가구 수까지 예, 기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녹읍은 그냥 일정 지역, 뭐 아주 큰 토지 지역은 아니고요. 뭐 음, 무슨 촌이라든지 현이라든지 요 정도 선이고요. 이것이 뭐 여러 사람이 이제 중복돼서 이제 그 촌현을 하기도 하지만, 음, 식읍은 규모가 크고, 뭐 예를 들면은 뭐, 뭐 견훤이라든지 뭐 김부, 경순왕, 예, 이런 사람들 자기 원래 영역이 있었잖아요. 그런 공을 세운 사람이 나라를 갖다 바치면 식읍을 주죠. 아니면 고려시대 때 뭐 최충헌이라든지 뭐 진주 지역을 뭐 식읍으로 줬다, 뭐 이런 것처럼 보면 돼요. 근데 이제 녹읍은 그 정도 규모까지는 안 돼요. 즉 녹읍은 최소한 호수가 나오질 않습니다. 가호수 단위. 자, 그래서 여기 삼 번은 대상 토지에 거주하는 가호수를 단위로 짚다. 이거는 식읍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어, 내가 백성을 어, 국록을 먹는 사람으로, 그러니까 국록이라고 했으니까 어떤 직역, 관료들의 직역에 대한 대가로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너희들 몸은 백성을 불쌍히 할 것이다. 만약 무지한 가신들을 보내면 그 백성들을 괴롭힐 것이다. 이렇게 나온 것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녹읍에 대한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일. 신라의 토지제에서 비롯된 것이다. 녹읍이나 식읍이나 다 어, 신라 관련이 되어 있죠. 예. 물론 이제 이 외에도 뭐 백제라든지 고구려도 있지만, 녹읍이라는 것은 확실히 우리 그 많이 나온 자료 있죠. 뭐 신문왕 몇 년에 뭐 어? 폐지를 하고 경덕왕 몇 년에 뭐 다시 부활한다 이런 것처럼 신라의 토지대와 비롯된 것. 예. 녹읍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직역에 대한 수조권만을 지킨 것이다. 이것은 고려 전시가라든지 조선의 과전법, 이 과전에 대한 것이죠. 틀렸고, 삼 번은 식읍에 대한, 즉 봉호수, 가호수 요것이 나오면 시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방 호족들의 겨제 기반으로 고려 무신정권까지 존속을 했다. 자, 에, 녹읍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후삼국 통일 이후에는 녹읍은 일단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일단 뭐 역분전으로서 수조권 지급 토지가 나오고 어, 구백칠십육 년 경전, 경정 원년에 에, 바로 어, 주어지게 되죠. 그래서 또 그 지방 호족들은 대부분 그 귀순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녹읍이란 거를 주게 돼요. 그렇지만 후삼국 통일 이후에는 그런 것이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 틀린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녹읍은 음, 역분전 이전 후삼국 통일 때까지이고 시급은 조선 초기 세조 때까지도 있었다. 공신 이런 사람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밑줄친 시집에 해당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위항인들은, 위항 또는 여항이라는 것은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를 점은 좀 더 세속적인 그런 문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왕산, 삼청동, 청계산, 황계산 지역의 많은 시사, 시사 조직, 조선 후기 중인들이 이제 시사를 많이 결성을 하죠. 왜냐하면 이 중인 계층은 어 우리는 원래 사대부랑 원래 같았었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우리도 문학적 소양이 있다. 그래서 이들의 위상을 높여가기 위해서 어, 또 신분의 기점을 주장하면서 어, 시사를 결성하고 또 문학적 진흥을 위해서 시집을 편찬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인들 시사, 그 다음에 시집, 요까지도 좀 좁혀나가야 돼요. 자, 요 문제도 상당히 까다로운데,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음, 위항, 여항 문학을 보면은 여러 가지 이상한 이야기들, 여러 신분층 계층, 그거 안에 있는 것이 일 번하고 삼 번이 되겠습니다. 어우야담, 유몽인이 지은 것인데, 유몽인은 뭐 중인 계층은 아니죠. 그렇지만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 그런 위항의 그러한 여항의 그러한 뭐 패관 잡기라고 하죠. 그런 걸 담은 책이 그거요. 호산행기가 바로 대표적인 이제 여항 위항 문학이 되는데, 여러 가지 신분 계층, 뭐 몰락한 양반, 중인, 뭐 승려, 뭐 이런 사람들이 여러 가지 그 특이한 인물들의 어떤 행적, 이런 것을 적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시집은 아니라는 것이죠. 야담이라든지. 그 다음에 연조기감은 이거는 이제 그 향리들의 그 연원에 관련된 역사서입니다. 그러니까 향리도 중인계층으로 취급해서 이거 따르려고 이거 하면 안 돼요. 시집이기 때문에. 그리고 귀감이라고 했으니까 보통 이런 거는 역사서, 교훈 주는 이런 거 관련돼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정답은 소대풍요가 되는데 이 요가 노래 요자예요. 참고로 이 중인들이 시사와 관련된 예, 위항 아, 그 이런 중인 계층들의 시사와 관련된 시집이 바로 소 풍요자가 많이 나와요. 여기 나온 이제 소대 풍요도 있지만 또 뭐도 있냐면 풍요 속선 이런 책 등이 예, 있습니다. 그래서 아, 다시 말하지만 아, 그 중인 계층 조선 후기 예, 위항 문학과 관련돼 있고 또 시사를 조직하고 그런 시집 중에는 이 풍요자가 들어간다는 거, 그걸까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예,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 번 다음 글의 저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도 이제 선, 에, 발문이 좀 생소한 질문이에요. 국가의 역사는 민족의 소장성세의 상태를 서술할지라 민족을 빼면 역사가 없으면 역사를 빼어버린 버리면 민족의 그 국가에 대한 관념이 크지 않을지니 오호라 역사가의 책임이 그 음, 역시 무거울진저 만일 그렇지 않으면 이는 무정신의 역사이다. 무정신의 역사는 무정신의 민족을 낳으며 무정신의 국가를 만들 것이니 어찌 두렵지 아니하리요. 역사가의 책임이 두렵다. 자, 이 그 민족주의 역사관이라는 걸 탁 보면 알 수 있고, 그러면은 아, 이것이 박은식이냐 신채호냐. 만약에 뭐 민족혼 뭐 이런 말이 나오면 국혼, 국백 이런 말 나오면은 박은식이라는 것인지 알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신채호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자, 신채호 선생님의 바로 독사실론에 관한 책이 천구백팔 년에 나온 것인데, 예, 역사가의 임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민, 예, 이 정신을 불어넣어야 된다. 그리고 어, 역사라는 것은 어, 뭐 영토의 득실 이러한 과거의 그러한 영토 왕조사관 이거 안 된다. 예, 민족의 어, 어떻게 해서 소장성세의 상태를 자세하게 서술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 민족 정신을 불러일으켜야 된다. 이런 것을 핵심으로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지를 보면은 이제 신채호 선생님이 것인지 좀 헷갈리게 좀 나왔어요. 근데 하나씩 좀 소거를 해버리도록 하죠. 자, 일단 아, 한국 독립운동 과정을 서술한 한국 독립운동지 열사를 저술하였다. 한국 통사 앞을 통자, 이거는 박은식 선생님의 저서이죠. 오천 년간 조선의 얼, 조선 얼, 정인보 선생이죠. 조선심, 문일평 선생이죠. 요 두 사람하고 그 다음에 안재용 선생, 에, 신민족주의 역사와 관련되어 있는 것인데 비탈적 민족주의 예, 사가, 역사가들이죠. 예, 이들은 다산 정약용 서거 백 주년을 기념하여서 천구백삼십사 년에 조선어학운동 실학의 고전을 정리한 이런 것들을 기점으로 해서 예, 이렇게 뭐 무슨 얼이라든지 심, 이러한 신민족주의 예, 개념을 내세우게 됩니다.
비타협적, 아, 비타협적 민족주의 사관을 새롭게 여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은 일 번밖에 없죠. 그런데 이제 이순신 을지문덕, 어, 이순신, 아, 에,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박은식, 신채호 선생님은 둘 다 애국계몽 사관이에요. 뭐 나라를 구한 구국위인 영웅전기라든지 외국의 흥망성쇠를 탄, 아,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흥망성쇠 이랬으니까 여기도 나왔지만 소장성세. 그러면 이제 신채호 선생님이란 걸 또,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 시, 박은식 선생님은 외국의 흥망성쇠 가는 것은 어, 없어요. 특히 유럽 쪽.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아요. 이게 이제 이수, 그 신채호 선생님하고 박은식 선생님이 그 구국위인전이 좀 중복되는 게 좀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정리하느냐? 상대적으로 어, 신채호 선생님, 그러니까 신채호 선생님 네 개만 알면 돼요. 신채호 선생님이 적은 구국위인전기는 이순신전, 을지문덕전, 최도통전, 예, 최영 장군이죠. 그 다음에 외국 흥망성쇠에서 이태리 건국 삼국정, 요 네 개만 잘 아시면 됩니다. 그 외에 뭐 무슨 뭐 뭐 무슨 뭐 천개소문 뭐 어? 이순신도 아니고 이충무공 뭐 무슨 어, 뭐 이런 거 나오면은 예, 이것은 박은식 선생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 조심할 것이 어, 외국 흥망성쇠에서 월남 만국사, 이건 이제 현채라는 사람이 번역을 했어요. 월남 만국사는 이제 판버이쪼라고 어, 베트남 광복회 유신에 관련돼 있던 어, 이 사람이 지은 책을 번역한 것입니다. 그리고 구국 위인전기 중에서 어, 강감찬전은 위, 이, 우기선이라는 사람이 저술을 했습니다. 그것만 좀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신채호 선생님 일 번이 되겠습니다.